안녕하세요. 현주의 일상의 현주입니다. 와, 오늘은 할머니 집에서 불어먹는 사탕을 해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하러 가시죠. Let's go. 빨리 굳기 전에 빨리빨리. 자, 일단 이거 사탕을 제가 전자레인지에 한 30 몇 초 동안 녹여왔거든요. 맞지? 에? 조금 굳혀볼게요. 이렇게 만져서.
니 거를 갖고 해라.
내 걸로 하고 있는데.
그래. 니 거로 해야지 그게 되지. 할머니 거로 하면 맨날 니는 니 거 안 되니까.
이렇게 입구 주변을 묻힌 다음에 <laughs> 끈적끈적. 퍼티 슬라임 한번 먹어볼까? 응. 입에 들어가니까 바로 굳네. 이런. 실패작이에요. 굳었어. 오, 딱딱해. 어. 여러분.
오늘 엄마 가게 간다 했잖아.
몰라? 굳었어요.
그런 것도 몰라?
응. 이거 잠깐만요. 여러분, 저 다시 돌려서 가지고 왔는데 지금 너무 개인적으로 뜨겁고 너무 녹았어. 그래서 얘 살짝 조금 선풍기.
또 선풍기를 내가 빼고 하는데 누가 또 선풍기를 틀었을까?
그니까. 무서워. 잠깐만요. 굳히고 올게요. 여러분, 이게 됐거든요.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도전! 진짜, 얘 진짜 금방 굳는다. 어우, 정말.
그게 좋은 게 아니라서 금방 붙는다니까.
이거 봐봐요. 또 이렇게 실타래처럼 굳었어요.
안 돼. 이제 안 못 도와줘.
여러분, 저희는 실패인 것 같아요. 이게 그릇이 깨질 것 같아요. 그래도 맛있어. 진짜 맛있죠. 여러분, 이거 이빨에 앙, 앙, 앙 하고 깨물어 먹으면 안 돼요. 이게 굳거든요, 입안에서. 그럴 때 이빨에 붙으면 떼지를 못하잖아요. 이 상태로 굳는, 우와. 안 된다. 방송사고, 방송사고. 할머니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 현주 할머니예요.
근데 이렇게 굳었어, 이제. 혓바닥으로. 와, 와, 와. 금같이 생겼어, 되게. 에메랄드 같아요. 허. 책상이 뜨거워졌어.
아휴, 내일 또 오면 잔소리 또 했는데 생각해.
할머니 유튜브 찍는데.
뭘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, 할머니 같이 인사해.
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.
현주 할머니예요.
아까 인사를 몇 번 하는 거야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